안녕하세요. 저는 드레싱 파페에서 도로시 역을 맡고 있는 성우 이명희라고 합니다. 도로시는 굉장히 열정적이고 당찬 캐릭터인데요. 오늘 인터뷰도 여러분이 해주신 질문 당차고 열정적으로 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무지하게 파이팅 있는데 이렇게 느꼈고요. 오죽하면 맨날 텐션 max! 이렇게 외칠 정도로 굉장히 파이팅 있게 봤습니다. 도로시는 굉장히 열정적인 친구예요. 그래서 드레싱 파페에서도 열정을 담당하고 있고 꿈을 위해서 고군분투하는 캐릭터고요. 거기다가 겉과 속이 똑같은 아이예요. 그래서 가끔은 말로 상처를 주기도 하죠. 그래도 사랑스러운 아이랍니다. 당연히 호순이죠. <laughs> 빠샤빠샤! 제가 해서 그런 건 아니고요. 사실은 저는 다른 분들이 어떤 캐릭터를 좋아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저는 소피를 가장 좋아합니다. 제가 도로시랑 호순이 역할도 하다 보니까 호순이처럼 소피를 좋아하는데 소피가 레드 플래시를 찾으러 뭐 사러 간다고 바다로 간 장면이 있는데 되게 엉뚱하고 그런 유쾌한 장면이었어요. 그래서 팬클럽 회원들한테 뭐 생선도 잡아주고 문어도 잡아주고 조개도 잡아주는 그런 장면이 있는데 굉장히 허무하고 엉뚱하고 되게 사랑스러웠던 장면인 것 같아요. 보통은 제 톤이 이런데 가끔 이제 안녕하세요 막 이렇게 말하다 보면 귀여운 척 하지 마라 이러면서 이제 지적을 당하곤 하죠. <laughs> 도로시는 핫한 걸입니다. 굉장히 뜨거운 친구예요. 그래서 잘못하면 데여요. <laughs> 굉장히 열정적이고 뜨거운 모습이 가장 매력적인 친구 같아요. 도로시에게 프리파라는 꿈의 무대예요. 그래서 드림, 꿈이라고 할 수 있죠. 텐션 max! 도로시처럼 꿈을 향해 멋지게 도전하는 여러분이 되길 바랄게요. 화이팅!